안녕하세요. 제주를 소개하는 루루입니다. 유채꽃이 피는 시기가 다가오면 많은 분들이 제주도를 방문하시곤 하는데요. 유채꽃이 삼월 중에 핀다고 알려져 있지만 제주도에서는 일월이나 이월 사이에도 유채꽃이 많이 핍니다. 그러니 미리 유채꽃을 맞이할 준비를 하셔야겠죠? 이제 본격적으로 제주 유채꽃 명소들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제주도는 성산 쪽과 산방산 인근에 일부 유채꽃이 가장 먼저 피기 시작합니다. 성산일출봉은 십이월에, 산방산 인근은 일월에 피기 시작하는데요. 이 지역의 유채꽃 명소부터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광치기 해변은 성산일출봉이 한눈에 들어오는 해돋이 명소로 유명한 곳입니다. 성산일출봉을 배경으로 유채꽃을 찍을 수 있어 유독 인기가 좋은 곳인데요. 최근에는 십이월부터 이곳에 유채꽃이 피어나면서 이른 봄을 맞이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산방산을 중심으로 곳곳에 유채꽃들이 심어져 있는 곳입니다. 산방산을 배경으로 유채꽃을 찍을 수 있어 제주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데요. 이곳 유채꽃들도 이른 시기인 일월부터 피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월에 방문하시면 좋습니다. 섭지코지는 드라마 촬영지로 사람들에게 알려지면서 제주도의 명소로 각광받는 곳입니다. 섭지코지 곳곳에서 유채를 구경할 수 있는데요. 다른 곳과는 달리 이곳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 더욱 인기가 좋습니다. 이곳도 성산일출봉을 배경으로 유채꽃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우도는 청보리와 유채꽃을 함께 재배하여 초록과 노란 물결이 조화를 이루던 곳입니다. 농작물로서의 가치가 줄어들면서 예전처럼 볼 수는 없지만 여전히 우도 곳곳에서 유채꽃 물결을 볼 수 있습니다. 전기차나 자전거 대여가 가능하며 볼거리와 먹거리가 많아 편하게 유채꽃을 볼 수 있습니다. 동쪽인 성산 쪽에서 유채꽃이 제일 먼저 피고 난 다음에 서쪽인 애월 쪽에 유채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삼월 중순에 피어나는 유채꽃 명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엉덩물계곡은 새롭게 떠오른 유채꽃 핫플레이스입니다. 다른 유채꽃밭들과는 다르게 산책로처럼 조성되어 있는데요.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닌 자연적으로 조성된 곳이라 더욱 아름다운 곳입니다. 제주도에 있는 오름 중에 봄철 유채꽃이 가장 아름다운 오름입니다. 함덕 서우봉 해변의 눈부신 백사장과 옥빛바다와 어우러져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한담해변은 애월에서 곽지까지 해안을 따라 이어지는 산책로입니다. 이곳은 주변의 애월 카페 거리가 유명한 관광지이기도 한데요. 봄이 되면 해변을 둘러싼 올레길에 유채꽃이 만개하여 봄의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제주에서 가장 예쁜 바다로 손꼽히는 협재해수욕장 근처에 있는 공원입니다. 이곳에서는 매화부터 벚꽃, 수선화, 유채꽃, 튤립 등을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삼월 말에는 유채꽃과 벚꽃이 함께 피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인기가 좋습니다. 애월쪽 다음으로 유채꽃이 피기 시작한 곳들은 본래의 개화 시기에 맞춰 피는 곳들입니다. 삼월 말부터 가기 좋은 유채꽃 명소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채꽃 프라자는 풍차를 배경으로 유채꽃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곳입니다. 매년 사월이면 유채꽃 축제가 열릴 정도로 이곳 유채꽃이 유명한데요. 가을에는 억새밭으로도 유명해서 봄과 가을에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항파두리는 고려시대 최후의 항몽유적지가 있는 곳입니다. 유유지에 계절에 어울리는 꽃을 재배하여 이곳을 찾는 사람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하는데요. 봄에는 유채꽃 물결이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제주 동쪽인 성산과 서쪽 산방산 그리고 애월 쪽에서 유채꽃이 피고 나면 마지막으로 제주 산간에 있는 가시리 지역에 유채꽃이 핍니다. 사월 초에 피는 유채꽃 명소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도에는 길가에 유채씨를 파종하여 꽃을 피우는 곳들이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장소는 녹산로입니다. 십 킬로미터의 중산간도로로 해마다 봄이 되면 사람들이 모여드는 곳이기도 한데요. 길이 너무 예뻐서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에 선정되기도 했던 도로입니다. 보롬왓은 원래 메밀을 재배하던 농장이었습니다. 지금은 계절마다 다양한 꽃이 피면서 유명 관광지가 되었는데요. 보롬왓에서는 노란 유채꽃이 아닌 보라 유채꽃이 넓은 대지를 물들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채꽃 명소 열두 곳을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잘 활용하셔서 아름다운 유채꽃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